안녕하세요. 명인들의 기이한 일화, 최삿갓의 야히스토리입니다. 오늘의 최삿갓의 야히스토리는 함흥에서 태조를 설득하고 귀경길에 죽은 함흥차사의 주인공 박순의 이야기입니다. 박순의 본관은 음성이다. 이성계 태조가 왕자란 이후 함흥에 행행하여 문안사신으로 오는 사람은 모두 처형하니 돌아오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 태종이 군신들에게 묻기를 누구를 보내야 할 것인가? 하니 뭇신하들 중에 아무도 응하는 사람이 없었다. 그러나 홀로 박순이 문안사로 가기를 청하였다. 그는 수레를 사용하지 않고 새끼 달린 어미 말을 스스로 선택해서 말을 타고 함흥에 들어갔다. 태조가 기거하는 행재소를 바라보고 고의로 그 망아지를 나무에다 묶어두고 어미 말을 타고 나아가니 망아지는 펄쩍펄쩍 뛰며 어미 말을 부르고 어미 말은 뒤돌아보며 울부짖으면서 도대체 앞으로 나아가려 하지 않았다. 이윽고 행재소에 도착하여 박순이 태조를 배알하매 태조가 괴이하게 생각하고 왜 망아지를 데려오지 않고 저곳에 떼어놓고 왔느냐? 고 물었다. 박순이 대답하기를 길 가는데 방해가 되기에 망아지를 나무에 매어 두었더니 망아지와 어미 말이 서로 떨어짐을 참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미물일지라도 모자에 지극한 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였다. 태조는 청년이 유쾌하지 못한 기분이었다. 그러나 태조는 박순이 잠저시에 극진히 도와준 친구였으므로 머물게 하고 돌려보내지 않았다. 하루는 태조가 박순과 더불어 바둑을 두고 있었다. 그때 마침 쥐가 새끼를 안고 지붕 모서리를 지나다가 실수하여 땅에 떨어지니 새끼가 거의 죽게 되었는데도 버리고 가지 못하는 것을 박순이 보고 바둑판을 밀고 엎드려 울며 그것을 비유해서 더욱 간절하게 말씀드리니 태조가 이에 돌아갈 것을 허락하였다. 박순이 명령을 받자 즉시 물러났다. 이를 본 행재소의 많은 신하들이 박순을 죽여야 한다 고 강력히 요청하였다. 태조는 박순이 용흥강을 거의 건너갔을 것이라 생각하고 사자에게 칼을 주면서 말하기를 만약 강을 이미 건넜으면 더 쫓지 말라 고 하였다.
박순이 돌아가는 길에 오르자 갑자기 병이 나서 가까스로 강 언덕에까지 도착하여 몸을 배에 실였으나 배는 움직이지 않았다. 이때 태조의 사자가 도착하자마자 그의 허리를 단칼에 베었다. 태조가 이 말을 듣고 크게 놀라 애통해하며 박순은 좋은 친구라 나는 끝까지 전일의 언약한 말을 꼭 지킬 것이다 하고 마침내 남쪽으로 돌아갈 것을 결심하였다. 박순의 죽음을 표현한 시 한 구절이 있었다고 한다. 몸의 반은 강 위에 있고 반은 배 안에 있네 라고 한 것으로 그 전경을 비참하게 표현한 것이라 할 수 있다. 태종이 박순의 죽음을 듣고 화공에게 명하여 박순의 반신상을 그려서 바치도록 하였다. 박순의 처 임씨는 남편의 부음을 듣고 자결하여 죽었다. 박순의 관직은 판중추에 이르고 시호는 충민이다. 최삿갓의 야히스토리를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눌러주세요.